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무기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무기를 캐릭터에 장착하는 법에 대해 학습합니다. 이번 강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강의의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무기의 장착입니다. 무기 장착 같은 경우는 캐릭터 코드에 작성하기보단 별도의 component를 생성하여 작성해야 합니다. C++ 파일에 들어가 set class를 누르고 actor component를 생성해 줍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나오게 됩니다. 캐릭터 헤더 파일에 다음과 같이 작성합니다. 그리고 CPP 파일에 방금 생성한 component를 include 해줍니다. 그리고 캐릭터의 생성자에 다음과 같이 코드를 작성합니다. 그럼 영상을 멈추고 실제 장착 기능은 제외한 equip 기능을 구현해보세요. 먼저 input action을 생성 후 타입은 bool로 둡니다. Equip action을 할당 후 트리거의 펄스를 1초 설정합니다. 펄스를 설정하는 이유는 무기를 장착할 때 버튼이 프레임 단위로 눌리게 되는데, 이미 장착된 상태에서 같은 무기에 접근할 경우 일어날 수 있는 버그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캐릭터의 헤더에 다음과 같이 추가합니다. 그리고 CPP 파일에서도 equip action을 binding 해줍니다. 그 후 component로 돌아와 캐릭터를 friend 클래스로 지정해줍니다. Component의 헤더 파일에 다음과 같이 코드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캐릭터의 헤더 파일에 다음 함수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component의 헤더에도 다음 함수를 추가합니다. Component의 상단에 무기를 include합니다. 그 후 equip weapon 함수는 다음과 같이 작성합니다. 캐릭터의 mesh를 열어 무기의 장착 위치를 설정합니다. 오른쪽 손 hand_R bone에 우클릭을 하고 Add Socket을 누릅니다. 이름을 right hand socket으로 변경합니다. 소켓을 우클릭 후 Add Preview Asset을 누른 후 미리 보기 asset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습니다. 캐릭터가 자연스럽게 보이도록 총의 위치를 조절합니다. 조절하면 이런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 무기 헤더 파일에 다음 함수를 추가합니다. 또 pickup widget 관련 함수도 작성 후 CPP 파일에서 구현해줍니다. Component의 상단에 engine/skeletal mesh socket.h를 추가합니다. 그 후 equip weapon 함수를 다음과 같이 작성합니다. 그리고 캐릭터의 다음 함수를 추가합니다. 캐릭터의 상단에 무기 헤더 파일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캐릭터 클래스의 함수를 다음과 같이 작성합니다. 그리고 무기의 onSphere overlap 함수를 다음과 같이 작성합니다. 그리고 캐릭터의 equip은 다음과 같이 작성합니다. 그럼 이제 가까이 가서 equip action 버튼을 누르면 무기를 장착합니다. 그리고 범위 밖으로 나가면 위젯을 off하기 위해 다음 함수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무기의 생성자에서 binding도 해줍니다. 그럼 지금부터 실습을 통해 오늘 학습 내용을 확인하겠습니다.
Combat Component 스크립트를 만듭니다. Combat Component header 파일을 다음과 같이 작성합니다. Combat Component CPP 파일을 다음과 같이 작성합니다. 캐릭터 header 파일을 다음과 같이 작성합니다. 캐릭터 CPP 파일을 다음과 같이 작성합니다. Weapon header 파일을 다음과 같이 작성합니다. Weapon CPP 파일을 다음과 같이 작성합니다. 컴파일하겠습니다. Equip Input 액션을 만들고 다음과 같이 context에 추가하고 캐릭터의 인풋을 할당합니다. 다음과 같이 소켓을 생성합니다. 애니메이션을 재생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플레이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무기 장착 구현에 대해 학습했습니다. 그럼 퀴즈를 통해 이번 강의에서 배운 내용을 복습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다음 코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B. 캐릭터가 null PTR일 경우 함수가 종료됩니다. 두 번째 문제, early return state의 장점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B. Early return state는 함수의 마지막에 위치하지 않아도 됩니다. 세 번째 문제, Friend 클래스의 설명으로 올바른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A. 대상 클래스는 Friend 클래스의 private 섹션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애니메이션 state에 대해 학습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